뭐 할까, 나?
뭐야 이 새끼. 어 뭐야.
뭐 할까요? 커니 뭐 할래?
신종화. 뭐야.
이번에 좀 잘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현정아? 그게 뭐야?
누가 봐도 사람 이름인데?
다시 좀 가볼까요? 방벽 앞으로.
<laughs>
밤새도록 이번 임무를 준비했다고. 뭐 게임도 조금 했지만.
리코?
용감한 탐험가 친구들, 일할 시간이야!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그래 있고.
저지하십시오.
윈스턴. 나 헬, 힐뱅이 안 좋아. 지하에. 가야
나이스.
트레 있어? 아니, 거기 뭐 하나 있다? 나갔다? 가면 안 된다? 돌아오면, 돌아오면 이제, 돌아오면 이제, 돌아와. 돌아와, 피카츄. 돌아와.
이백 캣?
여기 계속 그, 그, 곡공 돌아.
나도 채우네.
나 힐 밴.
펜트 걸로 올라가요?
야, 이거 한번 밀어냈거든?
오케이.
힐 못해. 나 떨어졌어.
아이고.
아나님 내려오세요? 네.
가졌다.
나이스!
나이스.
나밖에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.
이거 나 있어. 이제 들어와.
여기 틀에 있어. 나 맞짱 못 떠.
나 있어 나 있어.
그래, 못해?
트레 왼쪽?
나 나노? 나노 벤처 하자.
그래, 여기.
공 조심.
아, 몰라.
한 번만. 되나요?
안 돼, 안 돼요.
아,
어, 어디, 어디? 아나 어떻게든 살린다?
아, 살려줘.
안 돼! 쿠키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누구 잡아, 나이스!
알았어, 잘 빨았어, 잘 빨았어. 힐러 여기 다 떨궜긴 했어요.
어.
뒤에 뭐 살아있는 것 같은데?
그래.
어, 그래 잡았어.
어, 확인, 확인.
음, 이 층을 좀 봐줘야겠다.
남은 시간 육십 초.
이번에 돌아요?
이게 안 자?
아나 살아!
아, 진짜.
아,
여기 힐러 없어?
빠져, 빠져.
팔 없어요, 팔 없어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.
나이스. 우리 밥도 있거든? 밥 마지막에 쓰자.
아, 여기다 써요? 거점에다가?
중간에 잘라먹게, 이거.
오케이. 나도 좀 빼야 돼. 쟤네 궁 뭐뭐 있냐? 나는 없고.
벌써 뺐어요. 아, 여기 꼈다.
아나 일로 오세요.
나 살아야 돼. 나 살아야 돼.
나, 나 여기 갈게.
나 이거 힐 없으면 죽는데.
오, 씨.
안, 아나 위에. 내려와요, 내려와.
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봐.
알갈? 아, 이거 윈선 내리면 막았어. 나이스 랠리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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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나이스!
나이스.
직접 떼찌롱.
종료.
후.
점수 영 대 영.
<laughs>
공수 변경.
<laughs>
아니야.
<laughs>
밤새도록 이번 임무를 준비했다고. 뭐, 게임도 조금 했지만.
어쩌다 오래된 묘지에서 유물을 몇 개 찾았는데 네가 좀 맡아줄래? 물론이죠. 그런데 저주받은 유물일지도 몰라.
아, 그럼 더 좋죠.
선생님, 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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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.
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오케이. 십 초.
이거 브리나 야타 해도 되거든요?
네.
애쉬. 애쉬 나왔어요. 타이너 조심.
아니, 나 막기 싫은데? 아, 애를 쓰는데?
시프트 빠지고. 잠깐만요. 이거 화물 조금만 밀고 격자까지만 밀게.
천천히 천천히. 이거 떨굴게. 떨궈놨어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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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조금만 더 밀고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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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 확인.
이거 나 들어갈 거거든요? 슬슬? 부스터 차면 말해줘.
잠깐만요. 삼 초만. 삼 초만. 이, 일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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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자리야 반, 자리야 반.
수면 빠졌어.
어이. 아, 녹는다 녹아.
아이고.
아이고.
이러면 나 저거 한번 할게. 위도 한번 할게요.
우리 아타 해도 되겠다, 이거. 안 눌려가지고.
애쉬 시프트 빠지고. 다이너 빠지고.
이 대상을 제압. 여기 적이야.
수면 빠지고.
이 대상을
어, 자리야 까비.
나 알가? 나?
주방 빠지고.
여기 적이야.
어!
나이스.
여기 저기야.
그냥 안와 있어.
어?
어, 왜 또 빼?
세레모니인가? 어!
아, no no no.
이 대상을
한조 있, 아, 예, 한조가 아니고 저 이름 뭐지?
더 확실하게 하려고.
아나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화면색, 화면색, 화면색. 아니다, 아니다.
나 터치 못해, 이거. 컷.
셋 하면 금방 밀 것 같긴 해.
자리에 일로 올라온다.
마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. 이 대상을 제압해.
저곧 랠리 있어요. 라자.
나이스.
으.
아마, 뭐.
나이스.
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
아쉬운 거지 뭐.